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구월산 시낭송 나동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번 주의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의 시는 우리 그 부부의 날을 맞아서 보석이었죠. 보석. 신은 우리에게 각자 하나의 보석을 선택할 기회를 주셨다. 우리는 각자의 기준대로 자신만의 보석을 하나씩 선택하였다. 세월이 흐르면서 다른 보석에 눈 돌아간 이, 장롱 속에 묵혀 빛을 잃은 이, 매일 정성스레 닦아 빛을 내는 이도 생겼다. 개성을 위해 겉만 좀 다른 다 같은 원석을 받았는데 가공법을 모르는 이들이여, 해맑게 웃을 때 아름답지 않은 얼굴은 없다.
선생님, 지난번 주에 못 오셔갖고 보석까지 다 하시고.
그럼 이번 주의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시는 봄날 애상입니다. 이제 봄이 다 지나가죠. 이 시는 약 3년 전 코로나 막 시작될 때 봄을 보내는 내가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 심정을 담아서 지은 시입니다. 먼저 수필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내가.
봄날 애상. 꽃잎은 벌써 다 떨어져 올해의 무더위를 예고한다. 제대로 된 봄을 즐기지도 못했는데 꽃은 일찌감치 다 지고 파릇파릇한 잎들이 그 자리를 채워 세상을 단정하게 만들더니 이젠 열매를 익혀야 한다며 그만 놀고 열심히 일이나 하란다. 젊은 날 청춘이 가는 줄도 모르고 일만 해오느라 꽃이 뭔지 봄이 뭔지도 모르다 이제 봄을 알고 꽃향기도 맡을 줄 알게 되었는데 그놈의 바이러스가 턱하니 앞을 막아서더니 제멋대로 꽃을 바람에 다 날려 보내버린다. 이미 꺾어진 나이는 가슴을 납작하게 만들고 허리마저 굽혀 이젠 자랑할 때라고 남지 않아 여름이 되어도 백사장에서 뽐내기 곤란하니 우리처럼 볼품없는 중년들에겐 예쁜 등산복 차려입고 따뜻한 햇살 비치는 봄날의 산과 들이 최고다. 안 그래도 코로나로 눈치보다 한두 번 다니지도 못했는데 바이러스 하나 못 잡는 여름은 얼마나 급하게 왔는지 벌써 땀을 뻘뻘 흘리며 내 곁에서 긴팔을 벗으라고 닥달이다. 이놈의 여름은 감초고픈 중년의 사정은 절대 봐주지 않는다. 너무나 허무하게 봄을 보내면서 떨어져간 꽃잎에 젊은 날을 돌아보면 그 무덥던 여름날 기괴한 고양이 울음소리를 내며 밤거리를 배회하던 군상들이 있었다. 오늘 밤도 길게 늘어지는 고양이 울음소리가 애간장을 끓인다. 봄날 애상. 화려하던 꽃들이 하나 둘 떨어지니 이제 곧 여름인가. 여름 또한 반가우나 만끽하지 못한 봄 허전하고 아쉽구나. 꺾어진 나이에는 따스운 햇살 봄날이 즐기기에 더 좋은데
멀리 갔다 오는겨. 저쪽으로.
세월에 뺏긴 봄 덧없던 청춘처럼 허무하게 가는구나. 벚꽃잎 희롱하던 고양이 울음소리 애간장을 끓이는구나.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씨는 우리 새로운 분들을 위하여 등짐을 한번 하겠습니다. 등짐. 짐이 있어 중심을 잡고, 짐이 있어 바로 설 수 있었네. 짐이 있어 똑바로 걷고, 짐이 있어 흔들리지 않았네. 사람 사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짐이 있고 무수히 많은 책임이 있지만 마음먹기에 따라 그 모든 것이 기쁨이요 그 모든 것이 선물이라네. 그대 지금 등짐이 무거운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그 짐이 곧 기쁨이요 선물인 것을.
앵콜.
감사합니다. 받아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그 황사가 별로 없지만 몇 년 전에만 옛날에 황사 정말 심했다는 그죠? 황사가 너무 심해서 뿌연 날에 산에를 올라가면은 그래도 이 봄초록들은 진짜 말갛게 빛을 잃지 않고 정말 저한테 희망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집에 직장에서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집에 가서 아기들의 해맑은 웃음을 보면 또 저희들 뭐 고통이 다 사라지죠. 세상에는 아직도 봄초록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아이들이 있어 우리는 웃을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봄초록, 지난해를 수확하고 겨울 견딘 과실수가 앙상한 뼈대도 초록빛 삭을 틔우니 온 산이 초록을 띠고 온들이 화사하다. 안개 같은 미세먼지 벌떼처럼 괴롭혀도 살랑살랑 봄바람에 촉촉한 봄비로 씻기우니 헐벗은 과수원이 초록빛 산에 어우러지는구나. 황사 미세먼지 심술에도 봄초록은 빛을 잃지 않는구나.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그러면은 저번 주에 제가 하나 조금 버벅된 시가 있어서 이번 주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한창 달고 있는 나비 효과입니다. 나비 효과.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 반대편에서 태풍을 일으키듯 세상 모든 일엔 원인이 있다. 지금 내 맘에 있는 바람은 언젠가 꽃을 보러 가던 나비의 날갯짓 때문이고, 수시로 내 머릿속에 떠올라 미소 짓게 하는 추억들은 나비의 열정 때문이다. 비오는 날 나를 우수에 젖게 하는 아련한 그리움은 지워지지 않는 한 송이 꽃에 대한 나비의 기억 때문이다.
저분은 뭐 물으시는가 봐요.
예.
힐링이 된다고.
아, 힐링이 된다. 예, 예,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시를 쓰기 시작하면서 시인이라 하면은 언제 어느 자리에서라도 자기 시 한 수 정도는 낭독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쓰면서 다 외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를 한 100편 넘게 외웠습니다. 만약에 제 시를 제목이나 아니면은 그냥 어떤 주제 하나라도 정해 주신다면은 제가 찾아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의 별.
아, 도시의 별예?
예.
도시에 뜨는 별. 그동안 모은 돈과 퇴직금에 은행 대출까지 받는다. 목 좋은 곳을 잡아 인테리어를 한 후 좋은 이름 사서 별을 건다. 그렇게 걸린 별들이 도시의 밤을 밝히면 꿈과 추억을 찾는 사람들이 그 별들을 스쳐가지만 정작 그 별들에 매달린 꿈은 보지 못한다. 어떤 별에는 50대 가장과 그의 부인, 어린 학생들의 꿈이 매달려 있고, 어떤 별에는 30대 신혼부부의 풋풋하게 부푼 아름다운 꿈이 매달려 있다. 별들은 영원한 것인데 그 별들은 한 번 지면 다른 별이 뜬다. 그 자리에서 사라진 별과 그 별과 함께 진 꿈들을 아랑곳 않고 오늘도 또 다른 별이 뜬다.
또 하나 하세요.
하나 더 할까요? 뭐 주제라도 하나 선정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걸맞는 걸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제목을 말씀해 보니까 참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헛배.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는 말, 이제야 좀 알겠네. 내 사랑을 하면서 보는 것만으로 허기를 채울 수 있고, 자식을 키우면서 보는 것만으로 배부를 수 있음을 알았네. 잔치에 다녀오신 어머니 떡과 전을 얻어오면 먹고 온 줄 알았는데 참새 같은 새끼들만 먹이고선 배부르다며 물은 왜 그리 드셨는지, 지들 배만 채우던 새끼들을 또 왜 그리 흐뭇하게 보셨는지.
쉬다 가세요. <laughs> 시향수를 적어 가시네.
백수님이죠. 최예술제자.
<laughs>
지청장 올라가요.
내가 지금 뭘 한 개를 하라고 그러려니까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내가 알고 보니까 옛날에 내가 했던 거랍니다.
하시면 좋지.
생화 말씀이십니까?
예. 그래서
생화.
생화.
하시든지 내가 기억이 날랑가 모르겠어요.
네, 하십시오.
생화. 오, 백선 대단하시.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나동수 시인의 시 중에 생화라는 걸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박수!
생화, 나동수. 꽃이 흔들리는 것은 아픔을 이겨내고 바로 서기 위함이요, 꽃잎이 날리는 것은 세월의 흐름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조화는 아픔을 모르니 흔들리지 않고, 세월의 흐름을 모르니 바람에
스스로 질주.
스스로 질 줄 모른다. 흔들리지 않는 꽃은 향기가 나지 않는다. 감사합니다.
오, 대단하시다.
예.
독자가 다.
자, 좀 젊은 시간에 제가 좀
예.
네, 감사합니다.
바빠갖고 좀 더 하고
<laughs>
예.
싶은데.
네, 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보이시죠.